루헤님. 자, 어, 루헤님께서 도형화에서 늑골을 표시하고 싶은데 몸통도, 몸통 도형에다가 늑골 도, 늑골 영역을 대략 표현한다면 어떻게 그려지나요? 특히 반측면, 측면이 궁금해요. 도형화에서 늑골을 표시하고 싶은데 늑골? 늑골이면은 이제 몸통의 그 전체적인 근육을 말씀하시는 거죠. 늑골. 늑골의 아래쪽 어, 몸통 도형에다가 늑골 영역을 대략 표현한다면 어떻게 그려지나요? 어, 오케이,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준서님께서 <laughs> 조금 늦게 선이 더러워도 만화가가 될 수 있나요? 라고 하셨는데 선이 더러워도 만화가 될 수 있습니다. 선, 어, 뭐, 선, 선이 더러운 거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근데 얼마만큼 이게 명확하게 보이도록 정리를 잘 했냐 못했냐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선이 깔끔하냐 더럽냐 이런 차이는 아닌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만화 중에서도 선이 지저분한 만화들이 꽤 있어요. 뭐 이거는 뭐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일단은 늑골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일단은 몸통 도형을 먼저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 한 요, 요쯤, 자, 측면, 반측면, 약간 위쪽에서 바라본 반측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하나, 어, 도형 하나. 그리고 이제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정면, 완전 정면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정면에서 바라본 건 이렇게 정사각형에다가 약간 아래로 이렇게 살짝 내려간 느낌이죠. 자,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일단은 요 두 개인데 이 두 개를 한 번에 하기보다는 어, 정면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정면부터. 자, 하나의 캐릭터를 대표, 나이트런, 뭐, 아, 그렇죠. 하나의 캐릭터를 설정하면 그 캐릭터를 계속 똑같이 그리질 못하겠어요. 다양한 포즈나 각도가 틀어지면서 뭔가 같은 캐릭터라고 여기기 좀 힘들어지는 느낌. 어, <clears throat> 캐릭터를 그리실 때요, 그 캐릭터의 특징을 많이 넣어보세요. 이를테면 뭐 별 모양의 이 머리 띠를 하고 있다거나 아니면은 치마를 뭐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의 치마를 하, 하고 있다거나 이런 것들. 어떤 만화가들은요, 얼굴 다 똑같이 그리는데 머리 스타일만 살짝 다르게 해서 이름 다르게 붙이는 캐릭터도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캐릭터의 특징을 잡을 때는 그냥 정말 말 그대로 특징을 잡으시면 돼요. 자, 여기에서 늑골을 만들 때 <clears throat> 보통 우리가 여기에서 늑골을 만들면 여기, 그러니까 완전히 다 이렇게 가득 찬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크게 다르지 않아요. 자, 여기서 늑골이 이렇게 동그랗게 나와서 아래쪽으로 이 흐름 그냥 그대로 거의 그대로 따라서 이렇게 내려가요. 그냥 이렇게 내려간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쪽 끝부분에서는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선골이란 이, 뭐, 뭐 맞나요? 선골? 뭐 하여튼 여기에 늑골 부분에 이렇게 중간 부분, 자, 요 중간 부분에 뼈가 한 요 정도쯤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요 가장 위쪽으로 해서 요렇게, 여기가 뭐예요? 쇄골이죠. 쇄골이 이렇게 튀어져, 튀어져 나와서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자, 이렇게 나와서 도형의 끝쪽으로 튀어나와서 도형의 끝쪽으로 이렇게 살짝 바깥쪽으로 벗어나요. 자, 이렇게 쇄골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해서 도형의 가장 끝부분보다 살짝 아래쪽에 이렇게 쇄골이 만들어지고, 쇄골의 끝은 도형의 이 끝부분에 이렇게 딱 걸린다. 이렇게 살짝 튀어나가듯이 걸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측면 어깨 넓이는 어떻게 설정하죠? 어, 또 나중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해볼게요. 저는 송, 송승헌 그렸는데 아무도 못 알아봐. <laughs> 어쨌든. 자, 이렇게 하고 This is great. Oh, thank you. 자, 좋아요. Thank you very much. 이렇게 하고 여기서 늑골 부분이 내려가는데, 이 늑골 부분이 내려가는 거는요, 바깥쪽으로 이렇게 살짝 내려가 주세요. 바깥쪽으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자, 이렇게 돌려서 내려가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약간 이렇게 아래쪽으로 그냥 이렇게 툭 떨어뜨려 주시면 돼요. 이게 거의 늑골의 흐름이, 흐름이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정면에서 봤을 때는 아래쪽으로 툭 떨어지는 게 맞는데, 근데 이것도 일자로 이렇게 툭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약간 바깥쪽으로 툭 떨어지는 느낌이잖아요. 그쵸? 자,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이 옆에서 봤을 때는 조금 달라집니다. 어떻게 달라지냐면, 자, 이것도 마찬가지. 중앙 정도를 이렇게 딱 나누고, 중앙 정도를 나누고, 그리고 약간 위쪽에서부터 이렇게, 얘는 이제 늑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뭔가 곡선이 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곡선이 져 있어요. 근데 이게 그냥 곡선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뭔가 터널 같은 게 들어가는 듯한 느낌. 여기가 이렇게 뻥 뚫려 있는 거예요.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뻥 뚫려 있는 느낌. 자, 이런 느낌으로 대략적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요 느낌이 여기에서도 적용이 되면, 자, 여기에서 나왔었던, 자, 요 중간 부분, 자, 요 중간 부분에 있는 뼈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중간 부분 한 요 정도쯤에서 이렇게 만들어져요. 자, 그리고 요 상태에서, 자, 여기 끝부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내려갔다가 살짝 대각선으로 내려가요. 그리고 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요 흐름, 요 흐름 이렇게 내려갔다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집니다. 내려갔다가 안쪽으로 이렇게 살짝 들어가져요. 이렇게 안쪽으로. 근데 얘는 어, 정면 아래쪽으로 이렇게 툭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약간 아래쪽으로 대각선 뒤쪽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그냥 거의 늑골의 흐름, 그냥 거의 이거랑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동일하다고 보시되 이렇게 흐름을 쭉 따라가시되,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끝쪽에서부터 자, 쭉 내려왔다가 안쪽으로 이렇게 살짝 들어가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살짝. 오케이? 이해되셨나요? 근데 이거는 어, 정말 뭐 단순하게 표현하려고 이렇게 표현한 거고, 사실상 뭐 뼈는 이렇게 두께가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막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막 달려 있어요. 얘들이 뭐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요러, 요렇게 되나요? 아니, 아니면 바깥쪽으로 되나? 뭐 요렇게 요렇게 돼 있을 거예요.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점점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퍼져 있, 있는 느낌으로, 자, 요런 느낌으로 만들어지는데, 근데 이 흐름에 요 꺾여져 있는 요 굴곡이 그냥 도형으로 간단하게 표현을 한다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냥 간단하게 간단하게 표현을 한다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 자, 요 상태에서 제가 이거를 실제 인체화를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도형에다가 늑골을 표현을 할 때는 거의 요 흐름을 따라서 그대로 들어가는 게 맞는데, 요 상태로 들어가는 게 맞는데, 근데 여기에서 실제로 인체화를 시켰을 때는 어떤 느낌이 될까요? 자, 여기가 쇄골이라고 말씀드렸죠. 쇄골, 이렇게 쇄골이에요. 약간 더 확대할까요? 아, 이게 최고네. 자, 여기서 갔다가 중심으로 요렇게 올라와요. 쇄골이 이렇게 중심으로 요렇게 가요. 근데 어, 실제로 인체화했을 때는 쇄골의 이 위쪽에 있는 흐름만 묘사를 하시고 아래쪽에 있는 흐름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자, 여기에 그 동그, 팔 동그라미가 있죠. 팔 관절 동그라미, 여기도 팔 관절 동그라미가 이렇게 생기고, 어, 포도인체 하신 분들은 금방 이해를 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동그라미 중간, 동그라미 중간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기에서 자, 근육이 이렇게 가슴 근육이 나오겠죠. 가슴 근육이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중간까지, 팔 중간까지 이렇게 나오는 가슴 근육이 있고, 그리고 또 쇄골의 중간 쪽으로 이렇게 가슴 근육이 또 안쪽으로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들어가는 게 이제 기본적인 어떤 팔 근육의 형태입니다. 자, 요 상태에서 늑골은요. 자, 요 늑골, 이 늑골이 그냥 이 기역자 흐름 그대로 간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왜냐면 그냥 그 꺾이는 정도의 각도가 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그냥 이 꺾이는 각도를 그냥 그대로 사용해 주세요. 다만 이제 여기에서 이 늑골 안쪽에서 보이는 늑골이 요 끝부분에 이렇게 딱 걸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떨어져서 탁 내려가는 게 끝부분에 걸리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약간 이렇게 살짝 들어가는 듯한 느낌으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묘사를 해본다면, 자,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중간에 뭐 근육들을 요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이제 늑골의 흐름들, 그리고 근육의 흐름들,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간단하게 몸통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또 뭐 활배근이나 이런 것들 이렇게 살짝씩 살짝씩 묘사를 또 추가적으로 플러스 알파로 해주시면 좋죠. 자, 그리고 이렇게 어깨 승모근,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늑골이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럼 늑골에 대한 부분은 여기까지 해서 답변을 완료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지만요, 약, 약한 선으로 모든 묘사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외곽선을 조금 더 진한 선으로 이렇게 묘사를 해주시면은 훨씬 더 뭔가 완성도가 높아지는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약간 더, 약간 정말 약간씩 더 어, 이거를 이제 저는 확정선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확정선을 만들어서 이제 정확하게 뭔가 내가 다 완성해서 그렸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이제 확정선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확정선은 그냥 조금 더 진한 선으로 긋는 것을 확정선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더 그림자 묘사 같은 거를 하면은 훨씬 더 뭔가 효과적이고 좋기는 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조금 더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번 답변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